사람들이 그냥 이제 사진 찍기 좋고 귀엽다라는 이유만으로 키우기 시작하는 준비되지 않은 때가 아닌가? 한 번뿐인 견생을 정말 의미 있게 채워주자. Dogs Only Live Once 해서 돌로 반려견을 양육하는데 뭐가 필요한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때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이름이 되는 것이 이제 어떤 저희의 목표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데이터로 상품을 만들고 고객들은 직접 골라서 받아보는 혁신적 정기배송 돌로박스의 구원회입니다. 원래 이 일을 시작하기 전에는 글로벌 컨설팅사에서 일을 했고 전략을 기획하고 수행하는 일들을 했었어요. 그런데 하면서 이제 개인적으로 어떤 긍정적인 영향과 변화를 일으킬 수 있는 브랜드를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마음이 굉장히 강했고요. 2017년 이때만 해도 뭐 막 시장이 큰다 큰다 이런 얘기가 계속 이제 대두될 때였고, 그만큼 제 주변에도 반려견을 양육하기 시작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었거든요. 그런데 사람들이 그냥 이제 사진 찍기 좋고 귀엽다라는 이유만으로 키우기 시작하는 준비되지 않은 때가 아닌가 생각을 하면서 반려동물을 위한 브랜드를 만들어 가야겠다라고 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사업을 해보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을 때 좋은 직장 다니고 번듯하게 사는데 왜 그런 고생을 굳이 하려고 하느냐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많이들 말리셨고요. 1년 넘게는 이제 한 푼도 받지 못하면서 일을 했고, 사실 벌이 측면에서는 잃은 게 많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제가 사업을 되게 결정하게 된 결기 중에 하나가 저희 아마 부모님의 지원이 되게 컸던 부분이 있는데요. 이게 성공을 하든 실패를 하든 본인이 계획한 걸 한번 해보는 게 좋겠다라고 전폭적으로 응원해 주셔서 제가 큰 힘을 얻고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돌로박스는 Dogs Only Live Once 해서 돌로 한 번뿐인 견생을 정말 의미 있게 채워주자, 저희의 어떤 그 철학에 기반해서 짓게 되었고요. 사료를 제외한 이 반려견 양육을 위해 필요한 모든 상품군들을 저희 브랜드로 제작해서 제공해드리는 PB형 정기 배송입니다. 현재는 매월 curation을 고객들에게 먼저 보여드려요. 그러면 고객분들은 이제 저희 사이트에서 내가 원하는 것들로 이제 바꿔서 구성을 하고 계십니다. 산책을 많이 하는 시즌에는 우비, 뭐 배변 봉투 이런 것들로 많이 이제 받아가시는 고객들도 계시고요. 저희는 시장에서 유일하게 반려견이 매달 어떤 상품을 가져가서 어떤 만족도를 나타냈는지 데이터를 가지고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이런 특성을 가진 반려견들은 이런 상품을 좋아하는 경향과 확률이 매우 뚜렷하다라는 거에 기반해서 개인화 자동으로 진행하려고 지금 알고리즘을 개발하고 있습니다. 저희 고객분들이 가장 원하는 상품이 무엇인지, 불편사항들이 무엇인지 이런 부분들을 매달 수집하고 그것을 이제 세세하게 데이터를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시즌별로 1차적으로 소비자들이 원하시는 상품들을 저희가 이제 뽑아내고요. 다음에 이제 수의사 선생님들, 행동학, 영양학, 임상까지 그 모든 분들이 자문으로 상품 개발에 활발하게 참여하고 계시거든요. 가장 필요로 하는 때에 불편을 해결하는 방식으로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제 한번 사용하시면 만족하시면서 저희 상품을 계속 사용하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러면 저희가 그 돌로박스 상품들을 좀 확인할 수 있을까요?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제가 이번 달 신제품들을 중심으로 고객이 받으시는 박스 그대로 가지고 와 봤거든요. 네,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 텐데요. 그 물놀이, 우리나라에서 물놀이 가시는 경우가 많은데요. 반려견을 위한 구명조끼가 저희가 이번 달에 신제품으로 출시된 상품입니다. 한번 입혀서 <laughs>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우리가 뭐 개헤엄 개헤엄 하면서 반려견들이 수영 잘할 거라고 생각하시지만 처음 들어가면 두 발로 서려고 하고 실제로 빠져 죽는 경우들도 빈번하게 발생합니다. 특히나 이제 저희 상품 같은 경우는 보시면 부표처럼 넥카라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아이들이 수영을 하다 방향 전환을 하거나 해도 이제 절대 코나 귀에 물이 들어가지 않고 편하게 수영을 할 수 있는 이런 상품이 구성되어 있고, 좀 체력이 지친 아이들을 위해서는 이런 국산 재료로만 만든 삼계죽 같은 것들이 7월에 이제 구성되어 있고요. 이 상품 같은 경우는 저희가 특허 출원까지 되어 있는 상품인데 이제 물에 녹여가지고 한 30분만 냉동을 하면 이게 젤라또 같이 변합니다. 아이스박스나 냉장고만 있으면 급여할 수 있도록 이제 만든 제품이에요. 이 제품도 굉장히 많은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네, 이 외에도 앞으로도 여름이 아직 많이 남아있기 때문에 뿌리는 에어컨 같이 지금 굉장히 기발한 제품도 저희가 준비하고 있습니다. 쑥스럽네요.
아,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요, 근데.
네. 저는 이론적이고 계산기를 두들기고 돌다리도 두들기는 성향의 사람입니다. 반면에 뭔가 무에서 유를 만들어낼 수 있는 사람이 필요하다고 생각했고요. 그래서 제가 친하게 지내던 동생을 이렇게 꼬셨어요. 이 친구는 제가 고민할 사이에 이 친구는 오히려 현장에서 뭔가를 이제 뚝딱뚝딱 하고 있는 성격입니다. 그래서 지금 너무나 복잡한 서플라이 체인이라던가 아니면 물류 체계 같은 부분들을 이 친구가 다 이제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또 한 분은 그 수의사님이신데요. 처음에는 이제 자문을 구할 생각으로 말씀을 나누다가 얘기를 할수록 본인이 임상을 하시면서 느끼시고 경험하시는 어떤 문제점들과 맞닿아 있어서 같이 해결해가 보자 라는 얘기로 이제 같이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기획하고 제작하는 간식들 같은 경우는 실제로 다 먹어봐요. 그만큼 굉장히 좀 믿을 수 있는 식품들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초기에 제가 시중에서 판매되는 식품들을 막 먹어봤어요. 어떤 간식 같은 경우는 제가 먹고 나서 한 달을 변비로 엄청 고생을 했었어요. 진짜로 얘가 내 자식이라면 절대 급여하지 않겠다라는 생각들이 드는 식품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오히려 당당하게 먹을 수 있는 식품들만 만들어내야 된다라는 이제 생각을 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돌로박스만 하면 필요한 모든 것을 확보할 수 있다. 점점 이제 확실하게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사료 영역으로의 확장도 고민을 하고 있고, 뭐 의료 서비스, 미용 서비스 이런 부분까지도 이제 끝낼 수 있도록 좀 준비하고 있고요. 정기 배송뿐만 아니라 개별로도 판매를 하는 어떤 브랜드로의 확장을 추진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회사가 제공하는 상품과 서비스들을 통해서 우리나라, 더 나아가서는 이제 글로벌의 반려인들이 기존에 불편했던 부분들, 그다음에 옳지 않았던 부분들이 긍정적인 방향으로 변화되어 가는 그것을 선도하는 업체가 되는 것을 이제 꿈꾸고 있고요. 반려견을 양육하는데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이름이 되는 것이 이제 어떤 저희의 목표예요.